안녕하십니까. 별성형외과 백형익입니다. 코 재수술에 적당한 시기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요. 일반적으로 모든 수술을 하고 나서 최소한 6개월 정도는 지난 뒤에 수술하는 것이 2차 수술에 대한 결과를 더 좋게 만들고 수술에 대한 회복 기간도 단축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6개월 뒤에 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1년을 기다릴 수 있으면 그 이후에 하는 것도 더 좋고, 될 수 있으면 더 오랫동안 기다린 다음에 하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코 재수술은 기본적으로 자기 주관적인 어떤 모양에 대한 불만족이 있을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본인이 느끼지 못하는 어떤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모양적인 불만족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재수술을 하는 경우, 특히 이제 콧대에 어떤 보형물이 휘인 경우, 보형물이 비쳐 보이거나 그래서 피부에서 발적이 일어난 경우, 그리고 염증이 생긴 경우, 그리고 염증으로 인한 구축이 와서 코 모양이 점점 변형이 되는 경우가 있겠고, 그 다음에 보형물로 인한 그 문제점이 코끝에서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그 보형물이 코끝에 있는 피부나 안쪽의 점막을 통해서 노출이 된 경우도 있고, 보형물의 형태가 코끝에서 비쳐 보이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경우에 있어서 단순히 주관적으로 어떤 그 불만족이 있다고 해서 꼭 재수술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일단 그런 문제점이 생기게 된 원인을 파악을 하고 꼭 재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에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모든 재수술이 다 마찬가지인데요. 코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전체 코의 피부를 들었다가 다시 놓는 그런 수술이기 때문에 수술 횟수가 과거에 많으면 많을수록 코 속안의 그 피부의 혈액순환에 좀 방해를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심각한 부작용이 수술 후에 피부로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해서 피부가 괴사되는 경우도 있고, 그 붉은기가 오랫동안 유지가 되는 경우도 있고, 특히 이제 겨울철에 온도가 내려갔을 경우에 피부로 가는 혈액순환이 떨어지게 되면 검붉게 보이는 그런 경우도 있겠습니다. 또한 재수술인 경우에는 이것도 역시 혈액순환과 연관이 있겠지만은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좀 더 청결하게 해야 되고, 또 수술할 시에 가급적이면 인공물질을 사용하지 않고 수술하는 게 더 좋겠죠.
코 재수술 시에 그 실리콘을 꼭 사용하지 않아야 된다는 그런 원칙은 없습니다. 그분이 과거에 어떤 실리콘으로 인해서 염증이 생겼다 한다면 재수술인 경우에는 될 수 있으면 어떤 인공 보형물을 사용하지 않고 자가조직으로만 수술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고요. 과거에 수술을 한 분이 특별히 실리콘에 대한 어떤 염증이나 그리고 알러지 반응이 없었다 그러면 재수술 시에도 또 실리콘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코 재수술 시에 보형물을 사용하지 않고 수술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그 보형물의 종류에 따라서 염증이 더 많이 생기거나 아니면 수술 후 그와 동반된 어떤 부작용이 생기는 게 보형물에 따라서 더 좋고 더 나쁘고 그런 거는 보고된 바가 없습니다. 자신의 그 문제점을 정확히 파악해 줄 수 있는 그런 병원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겉에서 봤을 때 어떤 문제점이 보이는 것도 있지만 내부적으로 그 실리콘의 위치 그리고 어떤 다른 보형물이 코끝에 위치해 있는지를 미리 파악하기 위해서 CT 같은 거를 촬영한 후에 그리고 내부적인 안쪽에 있는 부분까지도 미리 고려해서 재수술 계획을 잘 세워주는 그런 병원을 찾는 게 좋겠습니다. 기존의 보형물이 위치해 있는 뼈 위치하고 그 다음에 어느 부분, 코끝에 어느 부분까지 위치해 있는지에 따라서 보형물을 교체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다시 절개를 해서 재수술을 하는 경우에 굳이 과거에 사용했던 보형물을 그대로 유지한 채로 수술하는 것은 아무래도 옳지가 않겠죠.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모두 다 교체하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있는 질문인데요. 자가 늑연골은 다른 사람의 늑연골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몸에 있는 그런 늑연골을 말하는 거고, 기증 늑연골이라고 하는 거는 다른 사람의 늑연골인데, 예를 들어서 살아있는 사람이 기증을 해서 제 코에 그 늑연골을 다른 사람 거를 이식을 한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이식이란 말이 되지만 대부분 이제 기증 늑연골 같은 경우에는 살아있는 사람이 나한테 준 것이 아니라 사체, 즉 죽어있는 사람의 늑연골을 채취했기 때문에 그 늑연골에는 세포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식이란 말을 할 수가 없고요. 그래서 자기 살아있는 늑연골을 이식했을 때하고 분명히 구분을 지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몸에 있는 연골은 귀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코 속 안에 있는 비중격 연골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늑연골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연골은 원래 그 위치에 있을 경우에 그렇게 휘는 게 보이지 않지만 그 위치에서 우리가 코에다가 이식을 하기 위해서 떼게 되면 어느 정도 휘는 현상을 보여주게 되는데, 그 중에서 늑연골이 가장 많이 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그 늑연골로 수술을 꼭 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 휘는 거를 방지시키는 어떤 특별한 조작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 거지 특별히 모두 다 수술했을 경우에는 다 그게 휘어진다 이런 얘기는 말할 수가 없고요. 수술자에 따라서 그게 휘는 거를 조절해서 수술할 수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재수술인 경우를 수술을 많이 해본 경우에는 다양한 케이스를 접했기 때문에 코를 절개해서 안을 열어보지 않고도 어느 정도 수술 계획을 세워야 되고, 그런 수술 계획에 맞춰서 연골이든지 진피든지 어떤 재료가 필요하겠죠. 그 재료를 어느 정도 충분히 확보를 해야 되고, 그리고 수술 시에 갑자기 수술 계획이 바뀌거나 이러지 않도록 철저하게 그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아무래도 재수술한 경험이 많지 않다고 하면 이런 수술 계획이 올바르게 세워질 수도 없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운이 좋게도 재수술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런 계획을 세우는데 조금 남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복코 수술은 일반적으로 어려운 코 성형에 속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연골 모양도 다른 보통의 코 모양을 갖고 있는 사람과 다르고, 피부 두께도 다르고, 그리고 피부하고 연골 사이에 있는 연부 조직의 양도 다릅니다. 따라서 이 모든 것을 교정을 해야 되는데, 조금이라도 실수를 하게 되면 수술 후에 그 빈 공간에 흉터살이라고 하는 살이 생겨서 다시 코가 넓어지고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흉터살이 덜 생기기 위해서는 수술자가 어떤 특별한 조작이 필요한데요. 좀 숙련된 수술 기술과 그러면 어느 정도의 노하우가 있어야 복코 교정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복코인 경우가 재수술이 상당히 많은데, 물론 이제 모양적으로도 불만족이 있겠지만 수술 후에 본인이 기대하지 않았던 모양의 변형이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복코를 교정하는 수술을 받을 때는 좀 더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떤 유형이라기보다는 그 수술을 받은 횟수와 많이 연관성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그 수술 횟수에 따라서 수술할 때마다 또 연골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몸에서 채취할 수 있는 귀의 연골, 그 다음에 비중연골, 그 다음에 늑연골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수술 횟수가 많을수록 이 연골을 다 사용해 버린 경우에 특별히 연골을 갖다가 다시 코끝에 있는 연골을 재건하거나 복원시키기 위해서는 또 다른 연골이 필요한데, 그런 연골을 채취할 수 없을 때가 가장 이제 어려운 부분이 되겠고요. 유형 코 모양에 대한 유형적으로는 아무래도 구축코, 짧은 코 이런 것들이 가장 수술하기가 어려운데, 여러 번 수술로 인해서 피부가 늘어나는 게 어떤 제한이 있고 코끝에 있는 연골을 늘리는 부분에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가장 난이도가 높은 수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